미안해요. 속인 건 나지 우리 와이프 나 아무것도 몰랐어요.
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?
여보! 미안해. 그동안 저 결혼 기념일 한 번을 못 챙겼는데 십 주년도 그냥 넘기기 너무 미안해서 십 년치 몰아서 정말 좋은 걸 사주고 싶었는데 돈은 없고 어쩔 수 없이 짝퉁 사줬던 거야.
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저씨 이러면 안 돼요. 어, 딴 날도 아니고 결혼기념일에 짝퉁이 웬 말이래.
미안해요. 미안합니다. 정말 미, 미안합니다. 예.
아니 가시.
예, 여보!
아니, 아니, 아 이거 뭐 박스 가져가요 이거.
예, 여보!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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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여자 이렇게 걸음이 빨라. 아이, 신발 터졌네. 아이, 급한 대로 이거라도 신어.
됐어요. 어울리지도 않게 뾰족코는 무슨.
아이,
신어보세요. 싸게 드릴게.
이거 얼마예요?
만 원만 주세요.
네? 뭐가 이렇게 비싸요?
여기요. 라부장이요. 얼른 신어, 바론다.
뭐 하는 거예요? 나 동정해요, 지금?
그게 아니라 라부장 그 남편 맘 내가 이해돼서 그래. 아까 내가 연기로 한 말이지만 라부장 남편 맘도 그랬을 거야. 그러니까 라부장도 속상한 맘 풀어. 어? 아저씨 비닐봉지 하나 주세요. 네. 그리고 이거 저 버리지 말고. 그 조용필 엘피 파는 거 오천 원이랬지. 내 신발값 대신 내가 두 장 가져갈게. 그걸로 퉁쳐. 어? 아유. 이건 좀 버리자. 아저씨 이거 좀 버려주세요.
서현의 마음 씀씀이가 고맙기만 한 미란이다.
아휴.
tvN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.
티비엔.